안녕하세요, 후라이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중국의 저가 브랜드 홍싱얼커라는 브랜드의 더스트 삼 점 영입니다. 가성비로 중국에 알려져 있는 브랜드이고요. 라인업도 보시면 레이싱화부터 트레이닝화까지 다 갖추어져 있는 브랜드입니다. 가격은 칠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고, 위에 타오바오에서 직구할 수 있는 방법 링크 걸어드렸으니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질입니다. 갑피 부분이 얇고 통기성 좋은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베이퍼플라이 투와 비슷한 느낌의 재질이었고요. 저기 보시면 탄탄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사이즈는 다른 중국 브랜드들에 비해서 보통의 조금 넓은 볼과 넓이를 가지고 있었고요. 보통 제가 이백육십 사이즈에 중국 사이즈 사십일 사이즈를 신는데 엑스텝은 여유가 없이 딱 맞는데 이 제품은 전반적으로 여유있게 맞았습니다. 디자인도 solid하게 잘 제작이 되어 있었고요. midsole 부분에 저렇게 색감으로 포인트를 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앞부분부터 저렇게 로고가 스티치로 시작을 해서 뒷부분까지 이어지는 형태의 라인으로 제작이 된 신발이었고요. 다만 끈 부분은 조금 미끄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바꿔주실 수 있으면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힐 컵 단단하게 잘 제작되었고요. 힐 패드는 뭐 특별한 것 없이 무난무난하게 그냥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었습니다. 보시면 햇빛이 잘 투과되게끔 통기성 좋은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Outsole입니다. Outsole은 안타의 outsole처럼 핑크색으로 되어 있었고 그립력 좋았습니다. 중국 제품들은 outsole 내구성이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천 킬로미터까지는 그냥 버텨주는 그런 outsole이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쿠션감입니다. 처음에 midsole을 보자마자 엔돌핀 스피드 쓰리가 저는 바로 생각났고요. 나일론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는 그런 midsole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돌핀 스피드 쓰리와 거의 동일한 소재와 폼 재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다른 점은 엔돌핀 스피드는 쿠션감이 조금 단단한 감이 있고 탱탱한 반면에 얼커의 더스트 삼 점 영은 정말 소프트한 쿠션감의 쿠션 느낌이었습니다. 그냥 쿠션이 몰랑몰랑하다기보다는 부드러운 쿠션감의 느낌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뉴발란스의 쿠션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았고, 체중이 조금 나가는 러너, 그리고 평소 단단한 쿠션감보다는 소프트한 쿠션감을 선호하는 러너들에게 정말 좋은 쿠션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행감입니다. 소프트합니다. 굉장히 소프트해요. 소프트하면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전혀 불안한 감이 없습니다. 중장거리용으로 만들어진 신발이라고 본인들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정말 소프트하면서 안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주행 중에 있었습니다. 칠 분, 팔 분 느린 페이스에서는 중립 쿠션화의 느낌으로 부드럽게 받아주었고요. 페이스를 올려서 오 분, 육 분대로 가면 조금씩 탄성이 붙고 삼 분, 사 분대로 가면 탄성까지 어느 정도 밀어주는 느낌의 올라운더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정성과 소프트함에 비해 탄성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앞전에 소개해드린 이천 킬로미터와 비교를 하면 이천 킬로미터는 쿠션감이 단단하기 때문에 단단한 감을 좋아하지 않거나 칼발러들에게 맞는 발볼 폭을 가지고 있어 포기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얼커의 더스트 삼 점 영은 부드러운 쿠션감과 어느 정도는 여유 있는 발볼을 제공해서 뉴발란스의 엘리트를 구하셨는데 비싸서 아껴 신고 계신 분들이나 과체중이신 분들, 그리고 평소 쿠션감이 몰랑몰랑한 걸 좋아하시는 러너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트레이닝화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가격대의 안타의 마력 제품과 비교를 하자면, 안타의 마력 제품은 일단 midsole이 단단한 느낌이고 과체중 분들이, 어, 쿠션감을 눌렀다가 튕겨주는 그런 느낌이 좋은, 롤링이 좋은 카본화이고, 제가 얼마 전에 공주 삼십이 킬로미터에서 신고 달렸던 신발입니다. 쿠션감과 안정감은 더스트가 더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탄성감과 경쾌함은 안타의 마력이 더 좋았습니다. 어, 더스트 삼 점 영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엔돌핀 스피드 쓰리에서 탄성을 조금 죽이고 안정감을 높이고 쿠션감을 부드럽게 넣은 딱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쿠션감이 있는 트레이닝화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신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있는 뭐 뉴발란스의 엘리트 제품이나 뭐 이런 제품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평소 그냥 데일리 트레이닝용, 조깅 용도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과체중 러너이신 분들에게는 딱 처음에 입문용 신발 하나만 권한다라고 했었을 때에는 이 제품을 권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앞전에 소개해드린 원믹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맥스 쿠션화 제품으로서 약간은, 어, 느린 페이스 그리고 리커버리용으로 좋았고요.
마력 같은 경우에는 입문용으로 신기에는 midsole 높이가 조금 높아서 약간의 불안한 감은 있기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두 가지 제품이 합쳐진 느낌의 이 더스트 삼 점 영을 올라운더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네요. 안정성이면 안정성, 그리고 쿠션감이면 쿠션감, 그리고, 어, 대단히 좋은 탄성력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서포트 해줄 수 있을 정도의 탄성까지 정말 올라운더의 명칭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신발 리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신발 리뷰를 하는 이유의 목적은 하나는 좋은 정보를 러너분들에게 제공을 하고자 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신발을 사시지는 말고 항상 달리는, 즐기는 모습이 먼저 우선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신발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면 일 년 정도는 충분히 신으실 수가 있으니 용도에 맞게끔 세 켤레, 네 켤레 정도만 구매를 하시고 너무 충동적으로 많은 구매를 하시는 거는 권해드리지를 않습니다. 모두들 부상 없이 즐겁게 행복한 러닝 하시기를 바랍니다. 질문은 언제나 댓글로 남겨주세요.